망양역. 여기도 조금 떨어졌네. 주거지하고. 이러면 좀 곤란스럽는데. 아, 경운기 소리 오래간만에 들어본다. 요즘 경운기가 있나 돼. 다 트랙 타고 뭐 대형 농기구로 변해가지고 경운기도 보기 힘들어요. 망양역. 언제 또 오고 또 오겠나 돼. 영상을 잡는 김에 야무지게 잡아야 안 되겠나. 망양역. 망양을 찍어보니까 남창역으로 이동합니다. 남창서생. 아, 저녁이니까 또 춥다. 들어가는 곳. 자동. 아, 춥다. 다섯 시 삼십구 분. 이십 분 기다려야 되네, 이십 분. 이십 분 기다려야 돼. 이십 분 기다려야지. 이십 분이고 삼십 분이고 기다려야지. 뭐 별 수 있나. 남창역으로 이동을 합니다. 남창, 서생 두 군데만 남았죠.
오늘은 늦더라도 필히 다 찍고 말랍니다. 아, 또 오겠나. 오늘이 사흘째입니다. 사흘째. 동해선 광역전철 사흘째라. 사흘 되면 이제 마쳐야지. 아, 자전거를 타야 되는데 자전거를 못 타고 있다. 이게.
이 에스컬레이터는 소음이 있을 때만 자동 운전되니
부산 거제 벡스코.
입구에 진입금지 표시된 반대 방향으로 운전된
아, 서생쯤 되면은 많이 어둡겠는데. 남창, 망양 플랫폼이죠. 참 잘 해놨습니다. 고객 대기실 하면 이보세요. 이야, 참 돈이 많이 들었네요.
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.
부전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남창에 함내리고 서생에 함내리 됩니다. 이러면 저녁 돼 버리는데, 그래도 오늘 마무리를 지어야 돼. 오늘 사흘째 오는데, 아이, 안 된다. 자전거를 타야 돼요, 자전거를. 자, 남창으로 갑니다.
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.